저는 우리 당이 당원 중심의 대중정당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광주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당이 실질적으로 경쟁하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당원이 가장 많은 정당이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일당이 지배하는 중국 공산당, 북한 이런 데 빼고 민주주의 국가에서 당원들이 이렇게 숫자도 많고 그냥 등록된 숫자가 아니라 실제로 일정한 부담을 부담하고 일정한 역할을 해내는 이런 당은 전 세계에 유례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계 역사에 없던 민중혁명 또는 국민혁명을 이뤄내고 있는데 앞으로도 가야 될 길이 참으로 멉니다. 그리고 세계 어느 나라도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새로운 길을 우리가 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시행착오도 있을 수 있고 처음으로 목도하는 현상 속에서 의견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치열하게 논쟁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적할 것 지적하고 할 말 하고 또 책임질 게 있으면 서로 책임져 가면서 맞춰가야 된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어느 한쪽이 반드시 옳은 것인지는 지금으로서는 명확하게 단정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잘 안 맞더라도 우리 모두가 가진 하나의 거대한 목표, 그 목표를 향해서 작은 차이들을 이겨내면서 부족한 거는 채워가면서 결국 손잡고 함께 그 목적지에 이르러야 하지 않겠습니까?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차이가 있다고 해서 다르다고 해서 그것은 틀린 것이다 단정하고 외면하는 것은 결국은 끝입니다. 노력해야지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도 혹시 제재를 하기 위해서 혼을 내주기 위해서 탈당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비를 끊으세요. 탈당하면 다시 들어오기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오히려 저는 이럴 때일수록 내가 더 책임지겠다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춰가는 과정이다. 그리고 사물을 보는 시각들이 서로 다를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남들이 가지 않았던 그 첫 길을, 그러나 위대한 그 길을 개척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아니면 어쩌면 큰 문제일 수도 있죠. 그런 의견의 다름, 판단의 차이, 결정의 차이 이런 것들은 책임을 묻고 비판하고 서로 토론하되 포기하지 말고 함께 앞으로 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주당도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 이번 총선 과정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 당원들이 입장에 따라 다르겠지만 국민의 시각에서 제3자적 입장에서 보면 위대한 공천혁명을, 선거혁명을 이뤄내신 것입니다. 당원의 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당원도 두 배로 늘리고 당원의 권한도 두 배로 늘리고 당원 중심의 정당을 통해서 국민이 주인인 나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